이 표만 보더라도 브라질을 빼놓고 커피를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안치훈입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좀 커피에 대해서 재밌는 내용을 좀 공유하려고 해요. 국제커피기구 ICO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매달 커피 시장에 관련해서 나오는 보고서가 있어요. 이번에 ICO 보고서 내용이 좀 재밌더라고요. 이쪽에서 이제 통계를 낸 게 있는데 지디피 성장률과 커피 수요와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조사해 봤어요. 이 표를 보시면 연간 지디피가 오르면 오를수록 연간 커피에 대한 수요도 같이 오르는 경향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국제커피기구에서 계량하고 분석한 결과가 뭐냐면 전 세계 지디피가 일 퍼센트 하락하면은 백육십만 백의 수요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백육십만 백이면은 구만 육천 톤 정도거든요. 구만 육천 톤이면 한국이 수입하는 양의 거의 삼분의 이 수준이라고 할 수 있죠. IMF에서 매년 상반기에 잠잠해지는 거를 가정했을 때 IMF가 예측한 경제 성장률은 이천이십 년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거든요. 이 IMF 보고서와 국제커피기구의 보고서를 같이 봐서 해석했을 때 전 세계적으로 삼 퍼센트 지디피가 하락하니까 커피에 대한 수요는 사백팔십만 백 정도가 줄어든다는 거고, 뭐 톤수로 계산하면 약 한 삼십만 톤 정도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한국이 수입하는 생두의 양의 한 두 배 정도 수요가 줄어든다는 거죠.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미국과 유럽이 가장 많은 타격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 커피의 가장 많은 수요를 담당하고 있는 국가들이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피해받은 국가들과 겹치거든요. 이천십칠 년도 표만 보더라도 수입국 순위가 일 위가 이유고요. 이 위가 미국, 삼 위가 일본, 그리고 한국이 칠 위인데 유럽, 미국이 사용하는 커피 양과 나머지 국가들이 사용하는 양이 게임 자체가 되지가 않아요. 이유가 수입하는 커피량이 연간 한 이백오십만 톤 정도 돼요. 그리고 미국이 백오십만 톤 정도 되거든요. 삼 위인 일본이 사십칠만 톤 정도 되고 한국이 십삼만 톤 정도를 수입을 했거든요. 스타벅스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것보다 조금 더 는 한 십오만 톤 정도를 한국이 수입을 했어요. 한국 커피 시장이 아무리 커졌다 커졌다 하더라도 이 미국과 유럽의 커피 시장에는 거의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인데 일, 이 위가 수입하는 수입량이 월등하게 많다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생산국을 한번 볼게요. 일 위가 단연 브라질이죠. 일 위가 연간 한 삼백만 톤 정도를 생산을 해요. 이 위 베트남이 한 연간 한 백팔십만 톤 정도 생산을 하고요. 삼 위 콜롬비아가 연간 한 팔십사만 톤 정도 생산을 해요. 그리고 뭐 사 위부터 십 위까지는 이게 축에도 못 끼거든요. 뭐 코스타리카는 보이지도 않고요. 이 표만 보더라도 브라질을 빼놓고 커피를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단순히 이 양으로 봤을 때 일, 이 위인 유럽과 미국이 생산국 일, 이 위인 브라질과 베트남의 수요를 거의 대부분 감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 커피의 수요를 담당하고 있는 이유와 미국이 코로나로 인해서 타격을 심각하게 입었단 말이에요. 그만큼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특히 보시면은 이 미국이 올해 지디피 하락률이 오 점 구 퍼센트를 예상을 했어요. 그리고 유럽도 칠 점 오 퍼센트 하락률을 예상을 했고요. 이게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삼, 마이너스 삼 퍼센트지만 커피의 최대 수요를 담당하고 있는 국가들의 지디피를 보면은 굉장히 많은 하락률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 삼십만 톤보다 더 많이 수요가 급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참 재밌는 거는 사람들이 커피는 마시고 싶은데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다 보니까 매장에서 먹는 커피 수요는 줄어들었지만 오히려 집에서 커피를 먹는 수요가 늘어났다. 과연 홈카페의 어떤 커피 원두 수요가 많아진 것이 커피 가격의 하락을 방어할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코로나 이후에 커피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커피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인지 내용을 다뤘는데요. 저희한테 필요한 건 어떻게 하면 맛있는 커피를 고를까, 어떻게 하면 맛있게 추출을 할까, 이런 고민이 물론 먼저 많이 돼야 되지만 거시적으로 커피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도 여러분들이 차차 키워나가시면은 더 넓은 시야로 더욱더 다양하게 커피를 즐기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커피 지수 영상과 마찬가지로 조회수는 정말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오늘은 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유익한 커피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Only be swimming in the deep river.
감사합니다.
I'm a love giver, love giver. Searching for glory, I'm a strong winner. Throw me the ball 'cause I'm a hard hitter. Only be swimming in the deep.